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랜덤 댄스 버스킹 대표 춤추는 곰돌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랜덤 댄스 시작할 건데요, 여러분들 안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좀 돌이 있기 때문에 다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안 다치게 지금 양쪽에 자리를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쪽에. 자, 자기가 원하는 자리로. 네, 자기 원하는 자리로. <clears throat> 네. 자, 양쪽에 최대한 안 다치게, 네, 이쪽에 라인으로 서서, 네. 제가 잘하시는 분들은 무대도 제가 올릴 겁니다. 무대도. 네, 안 다치게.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늘 박수를 많이 치는 분들께는 제가 대게를 드리겠습니다. 네, 뭐 준비된 게 없다니까 제가 카드로 준비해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역시 세상은 공짜가 제일 좋죠. 자, 대게 한 번도 못 먹어봤다 소리 질러주세요. 굉장히 많네요. 자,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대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혹시나 춤추고 싶으시면요, 손 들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부모님들. 자, 일단 저희가 오프닝을 해야 되는데 제가 또 이게 기획사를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3월 7일에 앨범이 나와요. 제가 근데 오늘 여기 대게 축제 오프닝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우리 자녀분이라 생각하고 보시겠어요. 우리 춤추는 소년 나와주세요. 자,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